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여러분들 경주하시면 포석정 아시죠? 예, 그 포석정 그쪽 주변에 위치한 한옥 마을에서, 예, 마을 안쪽으로 들어와서 도로랑도 약간 거리가 있고 산자락은 붙어 있고, 예, 큰 자동차 소리도 나지 않고 마을 한옥 마을이 잘 형성되어 있는 안쪽에 위치한 한옥을 여러분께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왔어요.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 내남면 용장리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이제 박물관도 보이고 그 다음 경주 시내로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고속도로 입구까지도 위치가 멀지 않고요. 예, 울산 분들도 당연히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이문에서 나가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울산 해갖고 봉계 쪽으로 연결돼 갖고 울산으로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멀지도 않고, 예, 도심에서 약간 떨어져서 힐링하면서 한옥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강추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어놓고 이렇게 주변에 정리도 잘 해놓고 이제 자리를 딱 잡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꼼꼼히 한번 둘러보시고요. 마음에 드신 분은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돼요. 예, 연락 주실 땐 어디냐? 좌측 상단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전국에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께서는 예, 구독, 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우리 형님, 누님들, 네, 구독도 열심히 하라고 좋아요 한번 꾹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면은요, 한옥마을로 잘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경상북도 경주시 내남면 용장리 지목대 보전 녹지 지역입니다. 그 역사문화 미관지구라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옥마을로 되어 있어요. 대지 면적은 190평, 건축 면적은 30평입니다. 태어난 날짜는 2016년 4월 28일 날 태어났습니다. 일반 목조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쁘죠? 한옥 이렇게 되어 있고 문도 이렇게 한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 쓰는데 너무 지장 없게 하기 위해서 한쪽 모타리에다가 태양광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바닥 이렇게 잔디로 잘 만들어 두셨고 중간으로 해서 이렇게 한옥 앞쪽으로 이렇게 나무도 이쁘게 심어 놓고 야외 테이블도 잘 만들어 두셨습니다. 자, 옆쪽으로 해서 여기 농사 지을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두셨는데요. 저 부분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경계로 해서 여러분들 담이 다 싸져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여기 텃밭 용도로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두셨어요. 예, 지금은 사모님이 여기다 이쁘게 이렇게 꽃 같은 거 심어 놓으셨는데 나중엔 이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중간에다가 이렇게 조경수를 심어 두셨습니다. 그 옆쪽에 창고 여러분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제가 이제 한 바퀴 돌아볼 거예요. 네, 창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clears throat> 집 옆쪽으로 해갖고 여러분들 한 1m 50 정도 이렇게 나와갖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공간 만들어 두셨어요. 천장도 여러분들 당연히 보시면 석가리하고 이런 건 진짜 야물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마지막에 나와서는요, 한옥마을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도 제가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쪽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툇마루도 조그맣게 내두셨습니다. 예, 앉아서 햇빛도 쬐고 바람도 쐬고 주변 한번 둘러볼 수 있게 요만큼 앉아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자, 땅에서부터 시작해갖고 70전 위로 올려갖고 집을 지으셨어요. 계단 하나, 둘, 셋, 네 개 올라오시면은 이 땅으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지붕 처마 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 와, 이거 문도 막 튼실하게 잘 만들어 두셨다. 자, 그리고 중간에 중문 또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이시죠? 예, 구독돌이 보이죠? 자, 이렇게 보셨고, 들어오자마자 우측편으로 해서 신발장 이렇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미닫이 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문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예, 기역자로 되어 있고, 이렇게 주방되어 있습니다. 예, 냉장고 옆쪽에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다시 확보가 다 되어 있고요. 천장 이쁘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바닥에 마루 이렇게 마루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 안쪽으로 해갖고 들어가는 공간 따로 또 있습니다. 세탁실하고 공간 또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문 두 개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현장에 오시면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따로 오픈은 하지는 않을게요. 자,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셨고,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천장하고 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한옥 내놓으시면은 이거 뭐, 예, 주인분들께서 보통 이거 임대 뭐 이렇게 주고 하셨는데 그거 전혀 없이 주인분이 계속 거주를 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리고 방이 바로 있습니다. 자, 짠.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안에 당연히 샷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셨고요. 자, 옆쪽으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옷방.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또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장 마감 진짜 잘 해놓죠, 여러분들. 네, 다른 데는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 대들보 해갖고 그냥 다 마감을 하는데 이렇게 이쁘게 디자인 깨끗하게 해놓으셨네요. 네. 구독들이 지금 보고 있는데요. 양쪽 끝으로 해서 결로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네, 주방 옆쪽에 공간도 확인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따로 방이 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제가 지금 불 안 켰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화장실. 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혹시 냄새 나는 건 따로 이쪽에 할 수 있게 이렇게 별도 주방 따로 만들어 두셨어요. 창 잘 내놓으셨고 하이샤시 해가지고 여러분들, 예, 들어오니까 전혀 춥지 않아요. 예, 한옥 춥다 이런 생각 하시는데 전혀 그런 생각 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바깥에 창고까지도 여러분들 확인을 하셨고요. 혹시 보시면서 궁금하면은 현장 바로 오시면 안 되고 꼭 연락 주셔가지고 주인분하고 약속을 잡고 내부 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바깥쪽에 나가서 마무리하고 마을 주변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있고 안쪽에 샤시가 또 있고, 그 다음 바깥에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태양광 여기 되어 있다라는 거. 아, 이거 문 큼직하죠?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면 여러분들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나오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에 담 보이시죠? 네. 자, 이렇게. 한옥마을이 좌우로 되어 있는데요. 제일 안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차 이렇게 바깥에 당연히 가능합니다. 네. 굳이 안에 안 넣으셔도 된다라는 거. 이리 오너라 한번 할까요? 이리 오너라 하면 되겠다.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는요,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